사랑하는 초읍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정빈 목사입니다. 간밤에도 평안히 잘 주무셨습니까? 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이천이십사 년 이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수요일도 주 안에서 복된 날 되시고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고 오늘 말씀 묵상을 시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저희들을 지켜주시고 또 새날을 주심에 감사합니다. 오늘 한 날도 우리에게 허락하신 생명 안에서 그 생명을 주의 영광을 위해 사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복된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이 이 땅에 이루어지기를 소원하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써주시고 성령의 통로로 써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합니다. 오늘 하루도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려고 하오니 말씀으로 기름 부으사 성령 충만한 저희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깨닫는 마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성령 하나님께 모든 것을 의탁하옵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잘 주무셨지요? 오늘도 찬송 한 장 먼저 드리고 우리 말씀 묵상 시작합니다. 찬송가 백사십팔 장 우리 영화로운 주 예수의 우리 곡입니다. 예수님의 사랑을 생각하며 고난을 묵상하며 함께 사순절에 찬송하기를 원합니다. 찬송 부르겠습니다. 영화로운 주 예수의 십자가를 생각하며 세상 부귀 모든 영화 분토만도 못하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께서 죽으실 때 성전 휘장 찢어지어 구원의 길 여심으로 천국 기쁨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갈보리에 흘린 피와 물 가지고 나의 몸과 영혼까지 구속하여 주셨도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구주 예수 나를 위해 십자가에 죽었으니 그 사랑에 감격하여 이 몸 주께 드립니다. 오 갈보리 오 갈보리 주 예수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신 보배로우신 나의 주. 아멘. 예, 가사가 참 좋지요. 언제나 가사가 좋지만 또 좋은 것 같습니다. 나를 위해 흘리신 예수님의 십자가의 보혈, 그 사랑 꼭 기억하면서 이 사순절을 은혜롭게 잘 보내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 함께 우리 말씀 묵상하실 우리 본문은 어, 우리 사무엘하 삼 장 육 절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이 여겨 이르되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멘. 예, 오늘 본문은 참 재미가 있는 구절이 되겠습니다. 재미가 있다 보다 어떤 영적으로 주시는 어떤 의미들이 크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함께 이 본문을 통해서 은혜 받기를 원합니다. 지난 시간에 보면 이제 이스라엘과 이 유다가의 전쟁이 이제 일회전되고 그 다음부터 국지전이 계속 일어났다고 하죠. 자, 그러면서 사울의 집은 점점 기울어져 가고 약해져 가고 다윗의 집은 점점 강해져 갔다 했지요. 그리고 이제 다윗의 집이 점점 강해진 그 어떤 열매로서 다윗이 헤브론에서 칠 년 육 개월 동안 다스리는 동안에 여섯 명의 여인을 통해서 여섯 명의 아들들을 낳는 그런 이제 본문이 오 절까지 나오지요. 다윗의 소생들에 관한 이야기들이죠. 자, 그래서 그런 어떤 상황 속에서 오늘 이제 저쪽 진영, 사울의 집에 벌어진 한 사건을 우리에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저 북이스라엘이, 그러니까 유다지파 빼고 열한 지파가 존속하게 된 게 무엇 때문입니까? 바로 이 아브넬이 그 사울의 아들 중에 한 명인 이 이스보셋을 왕으로 옹립하면서부터 시작된 것이죠. 만약 그 대목에서 그냥 아브넬이 우리 사울도 죽었고 나도 이제 투항해야겠다 싶어서 그냥 다윗에게 굴복하고 수-, 기어 들어갔으면 아마도 아브넬도 잘 살아남았을 것이고, 그리고 오히려 이스보셋은 죽었을지도 모르죠. 그리고 이제 나라는 처음부터 통일한국으로 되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사울이 죽은 다음에 이 사울 집안에서 군, 군사령관이었던 이 아브넬이 어, 이대로 물러설 수는 없다고 생각했는지, 또 자기의 권력을 놓기가 싫었는지 이스보셋을 찾아가지고 왕으로 세워버리는 거죠. 그래서 다윗 어찌 보면 반대편 나라가 이렇게 나라가 두 쪽 나게 되는 어떤 이제 시발점에 선 인물이 바로 아브넬입니다. 아브넬. 그리고 아브넬은 군 통수권자 아닙니까? 지금 같으면 대통령이 군 통수권자지만 이 당시만 해도 또 군대에서 영향력이 큰 인물이 아주 파워가 세지요. 그게 누구였냐면 바로 이 아브넬이라는 인물이 되겠습니다. 싸움도 잘하지요. 아주 용력도 있고 지략도 있고. 그리고 그 이스보셋은 사울의 아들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이 아브넬은 사울의 숙부의 아들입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사울과 거의 동급까지는 아니어도 그 비스무리한 어떤 나이대도 그렇고 어르신이다 이 말입니다. 자, 그런데 이제 그 한참 어린, 한 삼십 년 차이 난다 봤을 때 이 이스보셋은 한참 어린 아들 버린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아들 버린 사람을 이제 왕으로 세워놓고 뒤에서 권력을 휘두른 게 바로 이 아브넬이 되겠습니다. 아브넬. 자, 아브넬 아주 힘 있는 자죠.
자, 그런데 육 절에 보니까 이제 이런 배경을 좀 이제 이해하시고 보면 이해가 잘 됩니다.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계속 여러분 한두 번이 아니라 계속 이 칠 년 육 개월 동안 싸움이 계속 벌어지고 작든 크든 간에 성경에 기록되지 않지만 전쟁이 계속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평화할 때는 군인들이 힘이 없지만 어찌 보면 별 존재감이 없지만 전쟁이 일어나면요, 제일로 또 두드러지는 인물들이 누구냐면 군에 있는 사람들이죠. 그래서 전쟁이 일어나면 군의 파워가 세지는 거죠. 그러니까 전쟁이 이스라엘과 사울의 집과 다윗 집 사이에 계속 있으니까 군대가 중요하죠. 왜? 지면 안 되니까. 그리고 군대에서 제일 힘 있는 자가 바로 아브넬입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이 아브넬이 육 절의 말씀처럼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았답니다. 힘이 있다는 거예요. 큰 힘을 갖게 되는 그런 게 전쟁 동안에 더 원래도 셌는데 아브넬이 전쟁 기간에 점점 권세를 힘을 더 얻어버렸다는 것이죠. 자, 그랬는데 이제 어떤 사건이 있냐. 칠 절에 사울에게 첩이 하나 있었는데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라는, 그러니까 사울의 첩, 이스보셋에게는 어찌 보면 어머니 뻘이죠. 첩이니까. 그런데 이런 여자가 있었는데 아브넬이 한마디로 자기가 권력자 아닙니까? 그러니까 사울의 바로 부인이죠. 사울은 죽었지만 미망인이 된 이 리스바를 한마디로 간통을 한 겁니다. 자기 여자로 만들어버린 것이죠. 그러니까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바로 이 이스보셋이 넘어가지 못하는 거죠. 어쩌면 자기의 새엄마인데 어머니 벌인데 아브넬이 그 새엄마를 한마디로 건든 것입니다. 이런 사건이 있었는데 이걸 가지고 이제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나무라는 것이 나오는 거죠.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한마디로 모욕감을 준 거죠. 네가 힘이 있으면 다냐 하면서 어쩌면 이스보셋이 나이도 어리고 또 힘이 없는 왕이었지만은 한번 꾸지람을 준 거죠. 아브넬에게 어, 그 명예를 실추시키고 아주 뭐라 해버린 것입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어찌 보면 나쁜 짓 한 건 맞죠. 그런 짓 하면 안 되죠. 그러나 힘이 있는 권력자니까 또 자기는 그럴 수도 있다 생각인지 모릅니다. 자, 저, 어찌 보면 이스보셋을 무시한 거죠. 힘없는 저냐, 뭐 꼭두각시처럼 그런 왕인데 내가 뭐 네 눈치를 보냐 이러면서 이런 짓을 저질렀는데 이제 이스보셋이 자기를 나무라니까 팔 절에 뭐라고 어떻게 반응합니까? 아브넬이 겸손하게 예, 제가 잘못했습니다 이러는 것이 아니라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겼다. 아주 화가 났다는 거죠. 니까짓 게 뭔데 나한테 이런 말 하냐면서 매우 분하게 여겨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한마디로 왜 나에게 이런 수치를 주냐는 거죠. 표현이 그렇습니다. 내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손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한마디로 자기가 이제 잘한 것을 당신에게 내가 어떤 은혜를 베풀지 않느냐고 은혜 받은 거를 상기시켜 주는 거죠. 한마디로 아브넬이 없으면 이스보셋도 왕이 될 수가 없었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당시에 아브넬이 그냥 이스보셋 잡아갖고 갖다 바치면 그냥 끝나는 거였어요. 그런데 오히려 왕으로 이렇게 삼아줬잖아요. 그런 은혜를 어 내가 다윗의 손에 너를 내보, 내주지 아니하고 왕으로 삼았는데, 그런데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세상에 당신이라고 표현합니다. 아브넬이 왕인 이스보셋에게 공손함이 없죠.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 자기도 허물을 허물인 줄 아는 것 같습니다. 양심적으로. 이 여인에 관한, 리스바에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린다. 한마디로 이것을 그냥 덮어주지 왜 나에게 이렇게 까발려서 나를 모욕감을 주느냐, 이런 말이 되겠죠. 되겠죠. 자, 그러면서 그 다음에 이제 엄청난 말을 하죠. 구 절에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한 대로, 이것은 이제 다윗이 하나 나단 우리 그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네가 앞으로 왕이 되리라는 그 예언을 말합니다. 약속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한마디로 예, 이때 아브넬이 마, 딴 마음을 묻습니다. 아, 이스보셋도 아니구나. 결국 그냥 나도 결국 다윗 편으로 넘어가야겠다 생각했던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맹세한 대로 내가 이루게 하겠다. 엄청난 말입니다. 내가 더 이상 당신을 덮어주지 않겠다. 당신 편에 서 있지 않겠다는, 적이 되겠다는 표현이죠. 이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 내리심이 마땅하다. 내가 하나님께 벌 받아, 내가 이렇게 안 하면 벌 받는다는 말은 반드시 그렇게 하겠다는 것이죠. 이 나라를 다윗에 갖다 바쳐버리겠다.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 맹세는, 그 맹세는 뭐예요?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다윗에게 하신 약속, 그 맹세죠. 맹세가 뭐냐? 내가 이루게 하지 않으면, 그 맹세는 십 절에 그 맹세 내용이 뭐냐? 곧 이 나라를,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그러니까 사울이 살아있을 때 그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긴다고 했죠. 왕권을 하나님이 약속하셨죠. 그러면서 그 내용을 상기시키면서 그의 왕위를, 어, 다윗 나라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그러니까 하나님 원래 약속이 통일왕국에 대한 약속이었죠. 그런데 지금 다윗은 통일왕국이 아니라 반쪽짜리 왕도 못 되고 있죠. 유다 한 지파에 그냥 왕으로 머물러 있어요. 그래서 보통 유다의 지경을 말할 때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라고 하는데, 브엘세바가 남쪽 유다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브엘세바는 다윗이 차지하고 있는데 단은 어디에 저 북쪽 끝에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단은 지금 이 이스보셋의 통치 아래 있다는 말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맹세하신 약속하신 내용들이 이루어지지 못했지요. 그 다음에 또 유다와 이스라엘의 왕으로 세운다는데 이스라엘은 지금 다윗의 나라가 아니고 오히려 유다 한 지파만 다윗의 통치 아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부분적인 지금 성취다 이 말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원래 하나님의 뜻인 모든 성취, 그러니까 이스라엘과 유다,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모든 것이 다 이 다윗의 통치 아래 들어갈 것이다 라는 그 예언을 말하는 거죠. 예, 아브넬은요, 어쩌면 똑똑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 저 다윗에게 어떤 영토로 어떤 걸 주려고 했는지 내용까지 정확하게 알고 있던 사람입니다. 어쩌면 하나님의 뜻에 지금 자기도 반대로 걸어가고 있었다는 사실을 본인도 인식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내가 바로 잡아야겠다. 그 계기는 뭐냐면 바로 자기의 자존심, 또 자기의 그런 것들을 건드는 이스보셋의 말 한마디 때문에 이렇게 엄청난 이제 어, 어쩌면 아브넬이 없으면 이스보셋은요 그냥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그 아브넬을 나무라는 바람에 아브넬이 등을 돌리는 거죠. 그러면서 급격히 이제 다윗의 통일왕국이 앞당겨지는 사건이 오늘 이 사건이니까 아주 중요하다고 볼 수 있겠지요. 자, 그러니까 이런 말 막 하니까 한마디로 내가 네 적이 되겠다 이런 말 하니까 십일 절에 허수아비 왕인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했다. 말대꾸 한마디 못했다는 거죠. 왜? 다 맞는 말이니까 그렇죠. 다만 자기가 그냥 왜 저 사람 자존심을 건드렸을까? 우리 새엄마를, 우리 아버지의 첩을 건드려도 그냥 모른 척 할 걸. 그냥 알면서도 그냥 덮어주고 넘어갈 걸. 괜히 내가 말해가지고 내 명을 재촉하는구나. 어떻게 보면 이제 그렇죠. 그래서 오늘 본문 해석을 이 정도 하고요. 내용 다 이해하셨지요? 자, 주는 교훈은 뭐겠, 뭐겠습니까? 뭐 여러 각도에서 볼 수 있지만, 아브넬은 사람, 뭐 어찌 보면 교만한 사람이죠. 결국 아브넬의 말로도 좋지 않습니다. 요압에게 의해서 뒤에 가면 이제 죽습니다. 그렇게 척살당하고 마는 것이지만, 이 아브넬도 자기의 권력의 힘을 믿고 허수아비뿐인 왕을 제대로 그렇죠 보면 존경심도 없었고 원래 없었습니다. 원래 없었고 그냥 자기가 권력 잡고 싶어서 또 자기의 권세가 더 오래 유지되고 싶어서 그냥 그런 나라를 하나 세웠지만 결국 그건 역시 하나님의 뜻에 위반다는 것도 본인도 알고 있었지요. 그러나 자기의 그 교만함을 꾸짖으니까 그것 때문에 결국은 자기의 교만 때문에 이 이스보셋을 배신하게 되고 어찌 보면 그럼으로써 자기의 명줄도 이 단축되고, 그러나 전체 섭리적으로 보면 이런 이스보셋과 아브넬 사이에 이런 일이 없었으면 다윗의 통일왕국은 늦어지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 자기의 때에 성취하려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게 하려고 이 두 사람 사이가 좋았다가 서로 이렇게 등을 돌리게 만드는 사건을 하나님이 만든 줄로 믿습니다. 누구를 통해서요? 바로 이 아브넬을 통해서, 아브넬 안에 있는 교만을 통해서, 또 어찌 보면 이스보셋의 똥배짱 때문에. 어찌 보면 여러분 이스보셋도 대단하지 않습니까? 저 사람이 나라의 온 지금 실력자인데 그 사람의 비리, 그 사람의 허물을요 그냥 막 나무란 것입니다.
어찌 보면 또 이스보셋도 마지막 남은 왕으로서의 자존심도 있었겠죠. 세상에 건들 게 없어서 우리 아버지, 그러니까 어머니 뻘이 되는 그 여자를 세상에 통관을 하냐 그러면서 개탄하면서 그 부분을 넘어와 주지 못했던 것이죠. 그러나 넘어갔더라면 어찌 보면 두 사람 사이가 좀 더 오래 갔을 텐데 넘어가지 아니하고 나무라는 바람에 결국 빨리 등을 돌리고 이 일 때문에 결국 최대 수혜자는 다윗이 되는 겁니다. 다윗이 그 전체 통일왕국으로 가는 길이 이 두 사람 사이의 분열 때문에 더 빨리 이루어졌다. 여러분, 우리가 이런 걸 볼 때 우리 인생에도 이런 섭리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향한 복 주려고 축복하시려는 계획들이 있는데 어떤 다른 부분 때문에 그게 막혀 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그 막고 있는 것들도 그들 간의 갈등과 그들 간의 대립으로 인해서 빨리 오히려 성취를 해버리시더라는 거죠. 와, 놀랍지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그렇지만 모든 것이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해도 그래도 그런 가운데서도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하고 기도하면요, 하나님께서 기가 막힌 하나님의 방법으로 그렇게 뒤집어버리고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이 너무나도 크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도 늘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승리하시고 오늘 이 두 사람 사이의 갈등을 보면서 정말로 화합지 못하게 하는 것까지도 주님은 쓰신다. 그래서 신약적 표현으로 말하면 로마서 우리 팔 장 이십팔 절에 뭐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이루느니라. 이런 말씀과 이게 일맥상통하는 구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갈등도 이렇게 대립도 결국은 합력해서 힘을 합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 또 하나님이 다윗에게 약속하신 그 성취를 빨리 앞당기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삶을 살면서 내 뜻대로 되지 아니해도 또 어려운 일들, 힘든 일 생겨도 늘 감사하면서 하나님의 전체 그림을 또 바라보면서 그 섭리 속에 늘 감사하는 은혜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한 날도 감사하는 하루가 되시고 또 사순절을 맞이했으니까 이 사순절에 정말 주만 더 바라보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리겠습니다. 기도하고 마칩니다. 살아서 역사하시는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늘 개입하시고 주관하시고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우신 그 은혜를 찬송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브넬과 이스보셋 사이에 이런 아버지의 갈등과 또 등을 돌리는 이 사건을 통해 하나님의 정말 통일한국의 시대는 더 앞당겨지고 다윗의 치세가 더욱더 견고해지는 것을 우리는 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아버지 늘 하나님의 섭리를 바라보는 믿음 주시고 정말 단편적으로 부분적으로 또 현재만 바라보지 말게 하시고 멀리 내다보며 하나님의 큰 그림 속에서 내 인생을 이야기하시고 내 인생을 바라보는 그 눈도 더 시각들도 더 넓어지고 깊어지고 커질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근시안이 아니라 원시가 되게 하셔서 멀리 있는 것을 잘 볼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이 하루도 살아갈 때에 감사하며 살리라.
정말로 기도하며 살리라 결단하게 하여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일이 있어도 늘 애쓰고 감사하고 기도할 수 있는 우리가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로 믿사옵고 우리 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또 내일 목요일 아침에 함께 뵙도록 하겠습니다. 샬롬.